친환경 소재로 만들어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안전하며 가볍고 쿠션감도 좋고 냄새까지 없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프로비 매트. 이렇게 멋진 프로비 매트에서 재밌고 신기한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를 개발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주는 순간 후회하고 안 주면 시달리는 이 스마트폰. 아이에게 일찍부터 스마트폰을 보게 하는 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아이가 울거나 떼를 쓰면 어쩔 수 없이 스마트폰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차피 아이에게 스마트폰을 줄 수밖에 없다면 스마트폰을 조금이라도 유용하게 사용할 순 없을까 해서 개발한 것이 바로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입니다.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를 좀 더 자세하게 소개하기 전에 프로비 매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프로비 매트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프로비 매트는 EU 지침에 적합한 CE 인증, 미국 표준 ASTM 인증, 한국 KC 인증 등 세 가지 인증을 획득해 유해물 테스트 인증을 완료했으며 TV 프로그램인 소비자 고발에서는 소비자 평가 2위, 전문가 평가 1위로 최종 평가 1위를 받기도 한 대한민국 대표 놀이방 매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증강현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증강현실이란 사람들이 보는 현실 세계에 3차원의 가상물체를 띄워서 보여주는 기술을 말하는데요. 이 첨단 기술이 저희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에 적용되었습니다. 프로비에서는 기존의 안전한 놀이방 매트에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한 3D 애니메이션을 접목시켰습니다. 스마트폰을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에 비추면 증강현실 프로그램을 통해 애니메이션과 함께 원어민 발음으로 영어 단어가 나오는 재밌는 영어 학습입니다. 그럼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 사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드로이드 폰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 접속하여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 앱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은 앱을 실행하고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의 알파벳을 비춥니다. 알파벳이 3D로 나오며 원어민 영어 발음이 스마트폰에서 나옵니다.
A N T, ant. F I S H, fish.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에서 보여주는 알파벳은 총 26자이며 원어민이 단어 및 알파벳을 들려줍니다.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의 청소법입니다. 크레용, 색연필 등으로 오염이 되었을 땐 물티슈로 서너 번 닦아주시면 깨끗해집니다. 커피, 음식물 등도 물티슈나 물걸레 등으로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간혹 매트 틈새에 때가 낄 수도 있으니 오염이 되었을 땐 바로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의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는 식품 포장재, 일회용 컵 등에 사용되는 폴리에틸렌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안전한 제품입니다만 칼이나 송곳 등 날카로운 물건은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는 미끄럼 방지를 위해 특수 엠보싱 처리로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다 넘어져도 다치지 않게 보호됩니다만 아이의 안전을 위해 너무 위험한 장난은 삼가주시길 바랍니다. 보호하다의 protect와 아이의 베이비를 조합해서 만든 프로비는 아기를 안전하게 보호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보호는 물론 아이의 영어 학습까지 프로비 스마트 놀이방 매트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